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막 40줄을 넘긴 중년 여성이에요. 훌륭한 교육자셨던 친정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자라면서 어릴 적부터 교육자의 꿈을 품었고 대학 교수로 재직하는 지금은 후학들을 양성하는 데 힘을 쏟고 있어요. 개인적인 꿈과 사회적 성공 모두를 이룬 덕분에 어려웠던 친정 상황도 극복해내었으니 이만하면 자수성가한 삶일 테지요. 물론 꿈을 향해 노력하던 젊은 시절이나 지금이나 삶을 향한 저의 신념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어요. 친정 부모님께서 평생을 제게 몸소 보여주셨던 교육은 바로 정직과 사랑이었어요. 저희 사연은 청렴결백한 교육자라는 저의 꿈을 흔들어 놓으려고 했던 거액의 현금 다발, 뇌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30대 중반이던 무렵 저는 대학교에 강의를 나가며 한창 교수의 꿈을 키워나가고 있었어요. 당시에는 전임교수가 아닌 시간 강사 신분이었거든요. 여기서 시간 강사에 대해 잠깐 설명을 드리고 지나갈까 해요. 시간 강사란 대학교에서 대학생을 가르치는 임시직 강의자를 말해요. 당연히 정식 교수는 아니고 강의 평가에 따라 정식 교수로 임용될 수도 있지만 강의가 폐강되면 다른 대학교의 강의 자리를 찾아야 하는 불안정한 입장이죠. 시간 강사 시절에 저 또한 불안정하기는 마찬가지였어요. 그 시절 단 하루도 허투루 보내지 않으며 치열하게 노력하던 저를 옆에서 늘 응원하며 지지해주었던 사람이 바로 남편이었어요. 남편은 조선시대 때부터 대대로 정원급제자를 여러 배출해내었다는 명문가의 자제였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대학원 박사과정을 최단 기간에 패스할 만큼 영특한 수재였고 더욱이 올곧기가 대쪽 같은 선비 그 자체였어요. 남편의 박사학위 논문은 세계적인 기업들을 단숨에 매료시켰죠. 기업들로부터 쏟아진 거액의 스카우트 제의들은 당연한 수순이었고요. 하나같이 세계적인 명성과 함께 어마어마한 부를 동시에 거머쥘 수 있는 기회들이었어요. 역시나 남편의 선택은 얘기 들었어. 이번 스카우트 제의들은 정말 좋던데 어쩔 생각이야? 외국 나갈 거야? 당신은 앞으로 어떻게 할 건데? 나야 뭐 평생 지켜왔던 꿈 그대로. 지금은 시간 강사지만 언젠가는 꼭 대학교 전임교수도 될 거고 전임교수 되어서는 정직하고 청렴결백한 교육자의 삶이 나한테 어울리니까. 그래, 그게 당신한테 맞지. 응원할게. 나는 뭐 어떨 것 같아?
보나마나 뻔하지 않을까? 그치? 돈 따라 명성 따라. 그게 꼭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해. 각자의 삶이 있는 거니까. 근데 난 아니야. 어떻게 아니라고 보는데? 은사님 계신 생명공학 연구소에 자리 하나 났다더라. 거기 들어가려고. 불치병, 난치병 환자들이 내 연구 덕분에 새 삶을 살 수 있다면야. 그게 내 세상 최고의 보람이지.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맞네. 나도 다 짐작하고 있으면서 그냥 물어본 거라고요. 당신이 나를 반하게 만들었던 모습 아직도 그대로인가 싶어서. 근데 그대로 맞네. 여전히 멋져. 그래요. 역시나 남편의 선택은 돈과 명성보다는 학문의 길을 택했죠. 부부는 서로 닮는다는 말이 먼저였을까요? 아니면 서로 닮았기에 부부가 되는 걸까요? 저희 부부는 학문과 삶을 향한 태도까지 꼭 닮은 천생연분이었어요. 하지만 시댁 식구들은 이야기가 달랐습니다. 시댁은 대대로 장원급제자를 여러 배출하였다는 명성처럼 대단한 부잣집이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저희 남편을 제외하면 훌륭한 재산가의 명맥이 이미 오래전에 끊겨버린 모양이었어요. 돈맛에 취해 많이 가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온갖 거드름에 심각한 사치를 일삼는 집안이었거든요. 특히나 시어머니가 유독 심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유복하지 못한 저의 배경을 늘 문제 삼으며 업신여겼어요. 그런 시어머니와 저희 사이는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었고요. 이런 식이었습니다. 예, 이것 좀 봐라. 장인한테 직접 주문 제작한 다이아몬드 반지인데 예쁘지? 넌 이런 거 가져본 적 없지? 그럼요. 가져본 적도 없고 욕심내본 적도 없죠. 너도 참 답답하다, 얘. 생각해보면 불쌍하기도 하고. 뭐가요? 아니, 그렇잖니. 가난뱅이 부모가 못 가르쳐서 겨우 시간 강사 꼬라지에. 말씀 가려서 해주시겠어요? 듣는 저에게는 친정 부모님이고 어머님께는 사위 되는 분들이십니다. 그리고 저 박사 학위자예요. 대한민국이 아무리 고학력 사회라지만 굳이 따지자면야 박사학위가 어디 가서 못 배웠다는 소리 들을 정도는 아니죠. 그래 봤자 정식 교수도 아니고 꼴랑 시간 강사인데 뭘. 타고난 머리는 좀 있는 것 같으니 이참에 너도 부동산이나 공부해보렴. 우리 봐봐라. 자고 났다 일어나면 우리 상가 건물들 시세가 자꾸만 올라요. 이제는 몇십억인지 100억을 넘겼는지 가늠도 안 된단다. 이런 걸 두고 행복이라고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만 어머님, 저의 행복은 조금 달라요. 저는 교육자가 되어서 세상에 도움이 되는 후학들을 양성하는 것이 꿈입니다.
시어머니는 입만 열면 돈자랑을 그치지를 않았어요. 오히려 갈수록 심해지면 심해졌죠. 늘 사람을 업신여기는 태도와 거드름을 사방에 뿌리며 돌아다니는 못된 복부인이었던 탓에 시댁의 주변 사람들 모두가 시어머니를 향해 눈꼴 시렵다며 혀를 끌끌 차기 일쑤였어요. 웃긴 건 대대로 명문가라는 시댁의 명성은 과거의 영광에 불과하다는 거죠. 지금은 선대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에 기대 돈만 많은 부잣집이기만 할 뿐. 근래에 들어서는 저희 남편을 제외하면 이렇다 할 인물 하나 없이 몰락한 명문가 신세였습니다. 시어머니는 그것이 늘 자격지심이었던 모양이고요. 저희 남편이 불치병과 난치병 극복을 위한 이름 없는 연구원의 삶을 택한 것을 두고두고 한심스러워했어요. 집안의 유일한 기대주가 가문의 기대를 저버렸다면서요. 그러던 어느 날 가뜩이나 소원하던 저와 시어머니의 사이가 더 벌어지는 사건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저를 불러다 앉혀놓고는 남편이 저에게 나쁜 물이 들어 세계적인 기업의 스카우트 제의를 거절했다며 따지더군요. 황당했어요. 남편은 저 아니었어도 연구원의 삶을 선택할 사람이었거든요. 저만의 생각이 아니라 저희 부부의 지인들 모두의 생각이 같았을 만큼이요. 제가 그렇게 반박하거나 말거나 시어머니는 끝끝내 저희 친정 부모님까지 업신여기려 들더군요. 사돈댁들 말이다. 사정이 정 어려우면 데려다가 우리 상가 건물 경비일이라도 하라고 시켜. 뭐라고요? 경비일이요? 데려다가 시키라고요? 시키는 거지. 그럼 경비 선생님으로 모셔올까? 누누이 말씀드렸죠. 말씀 가려하시라고요. 저희 부모님 평생을 정직하고 베풀며 살아오신 교육자분들이세요. 남한테 함부로 업신여김 당할 분들 아닙니다. 그러면 뭐하니? 가난뱅이 꼬라지로 열심히 살아봤자 늙음하게 리어카 끌고 폐지나 주우러 다니지 않으면 다행이지. 어머님, 목청 높일 것 없어. 두고 보거라. 폐지 줍는 노인네 처지 구제해달라면서 우리한테 손 벌릴 일 꼭 생길 테니까는 그 꼴 보기 싫으면 미리미리 데려다가 경비원이라도 시켜. 순간 오만 가지 욕설이 머릿속에 떠돌았어요. 하지만 참았습니다. 시어머니의 폭언을 모르는 척 넘기려 했냐고요? 아니요. 비록 당시에는 시간 강사에 머물러 있는 상황이었지만 보다 큰 교육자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입에 육두문자를 올릴 수는 없는 일이죠. 그래서 어떤 말로 시어머니의 폭언에 맞설까 잠시 숨을 고르고 있었을 뿐이었답니다. 바로 그때 시어머니의 폭언을 우연히 엿듣게 된 남편이 나타나 딱 한마디를 날리며 저를 시댁에서 데리고 나가더군요.
그래요? 엄마 생각이 정말 그렇단 말이지? 그럼 더 할 얘기도 없겠네. 두고 보세요. 이 사람이 앞으로 얼마나 멋진 삶을 살게 될지. 나중에 후회해봤자 기회 없어. 이미 늦었거든. 가자, 여보. 곧장 시댁을 떠난 저희 부부는 시어머니와 연락을 끊고 지내기로 말을 맞추었어요. 그날 저는 반드시 저명한 교수가 되어서 시어머니의 잘못을 깨우쳐 주리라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짐으로부터 몇 년 뒤 저는 마침내 시간 강사로 재직하고 있던 대학 교수의 전임 교수로 발탁되기에 이르렀어요. 시간 강사로서 강의를 이어가는 틈틈이 심혈을 기울여 완성시킨 논문이 학계에서 큰 인정을 받은 덕분이었죠. 전임교수 임명을 받으며 저는 또 한 번 다짐했어요. 명문대 교수라는 명함에 만족하지 않겠다. 친정 부모님께서 평생을 몸소 실천하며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청렴결백한 교육자가 되어 후학 양성에 이바지하겠다. 하지만 오래지 않아 저의 다짐을 흐트려 놓으려는 돈의 유혹이 찾아왔었어요. 제가 명문대 전임교수로 선임되었다는 소식이 시댁에까지 전해졌던 모양이죠. 그간 연락을 끊고 지냈던 시어머니가 크고 묵직한 가방 두 개를 들고 저를 경기도 외곽의 조용한 카페로 불러내더군요. 심상치가 않은 느낌이었어요. 떳떳한 이야기라면 학교 내에 있는 저의 사무실에서 해도 충분할 테니까요. 카페는 교내에 얼마든지 있었고요. 아니나 다를까. 교수 된 거 축하한다. 예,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고생은요, 그냥 열심히 살았을 뿐인데요. 근데 하실 말씀이라는 게. 일단 이것부터 받고 얘기하자꾸나. 시어머니는 들고 왔던 크고 묵직한 두 개의 가방 중 하나를 먼저 저에게 건네더군요. 순간 저는 아차 싶었습니다. 보나마나 뻔했으니까요. 돈가방. 실제로 그랬어요. 그 가방에는 현찰, 지폐다발이 가득 들어있었거든요. 가방의 크기와 무게로 미루어 보건대 억 단위는 가볍게 넘을 거액이었죠. 문제는 이게 무슨 돈인가 하는 것이었어요. 위험한 돈 같은데요. 이러는 이유가 뭐죠? 우리 큰 손주 있잖니. 네 시동생 큰아들. 걔가 올해 고3이에요. 아, 네. 근데 하실 말씀이라는 게 설마. 성격 급하기는 아직 커피도 다 안 마셨구만. 그래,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마. 우리 큰 손주가 너 있는 대학, 너 있는 학과에 입학 수시 원서를 넣었다더구나. 서류 심사니 면접이니 자네가 힘을 좀 써줘야겠어. 정리하자면 어머님은 지금 부정 입학 청탁을 하는 거네요. 이 돈은 당연히 뇌물일 테고.
에이, 굳이 뇌물이라고 할 것까지야. 안 됩니다. 그럴 수는 없어요. 정기부금 입학을 원하신다면야 입학처에 공식적으로 문의하면 될 일입니다. 기부금 입학이라는 게 있는지도 잘 모르겠지만. 아니다. 아마 없을 겁니다. 에헤이, 기부금 입학이라니. 그런 게 있어봤자 사회적 시선이 곱지가 않아요. 우리가 어떤 집안인데 청것들한테 눈총이나 받아서야 쓰겠니? 그 집안의 명성은 어머님 손으로 구겨놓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얘가 자꾸 왜 이래 답답하게? 사람 사는 거 원래 다 그렇고 그런 거야. 말이야 말이지. 우리 때는 대학에 도서관 지어주고 입학하는 일도 심심찮게 있었다. 그건 어머님 시절 얘기죠. 지금은 없는 일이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요. 싫습니다. 에이, 앙큼하기는. 알았어. 내가 다 이해해. 부족하면 부족하다고 솔직하게 말하면 될 거를. 그렇게 말한 시어머니는 저에게 나머지 가방 하나를 더 건넸습니다. 물론 저는 그 가방에는 손조차 대지 않았어요. 이 돈 가지고 조용히 돌아가시죠. 그럴 순 없다. 내 이렇게 해서라도 우리 가문의 명성을 되찾아야만 하겠어. 정 그러시면 경찰과 얘기를 나누시죠. 제가 휴대폰에 112를 입력하는 시늉을 하자 잽싸게 돈가방을 챙겨 줄행랑을 치는 시어머니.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그 상황을 어떤 말로 표현을 하면 좋을지 참 한심하다, 안타깝다, 아무튼 복잡한 심경이었어요. 잠시 생각을 정리하고 일어선 저는 저에게는 조카이자 시댁의 첫째 손주인 고3 우주를 시댁 식구들 아무도 모르게 혼자 만났어요. 뜻밖에도 우주는 제가 자신이 지원한 대학 학과 전임 교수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더군요. 당연히 시어머니가 수억대의 뇌물까지 저에게 건네가며 부정 입학 청탁을 했었다는 사실 자체도 모르는 상황이었고요. 조카는 시어머니가 자신도 모르게 저지른 행동에 무척이나 자존심 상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조카에게 단호한 한마디를 던졌죠. 우주야, 지금부터 큰엄마가 하는 얘기 단 한마디도 빼놓지 말고 잘 들어. 그날 저의 단호한 한마디를 듣고 자리를 뜨는 조카의 얼굴은 이를 박박 가는 표정이었습니다. 이듬해 우주와 은밀한 만남으로부터 약 1년 몇 개월 뒤, 그 기간을 재수생으로 보낸 조카는 제가 근무하는 대학에 수석 합격했어요. 좋은 소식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죠. 미국의 명문대 몇몇에도 동시 합격을 했거든요. 그 학교들은 소위 아이비리그라고 불리우는 세계적인 명문대였습니다.
미국 합격 소식은 일단 제쳐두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혹시 제가 시어머니의 뇌물을 받고 우주를 저희 대학에 수석 합격할 수 있도록 뒤에서 불법적인 일을 벌인 건 아니냐고요. 조카의 합격 소식들로부터 약 1년 전 시댁 식구들 몰래 조카와 단둘이서만 만났던 바로 그날이었죠. 그날 시어머니의 부적입학 청탁 사실에 자존심 상해하던 조카에게 제가 던졌던 단호한 한마디는 바로 우주야, 지금부터 큰엄마가 하는 얘기 단 한마디도 빼놓지 말고 잘 들어. 죄송해요, 큰엄마. 저는 할머니가 뇌물까지 쓰려고 했을 줄은 정말로 몰랐어요. 그런 얘기가 아니야. 네 잘못 아니니까 미안해할 필요도 없고. 네? 공부가 하고 싶으면 죽겠다는 심정으로 한번 덤벼봐. 내가 공부 가르쳐줄게. 뇌물 같은 돈이 아니라 약속 하나면 충분해. 평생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겠다고. 우주는 그 각오 그대로 최선을 다했어요. 비록 몰락한 명문가라지만 핏줄은 핏줄인 모양이죠. 가르치다 보니 저희 남편만큼이나 명석한 아이였더군요. 시어머니가 손주의 진가도 몰라본 채로 불법 뇌물 수수와 함께 부정 입학 청탁을 통해 훌륭한 새싹을 망쳐놓을 뻔했을 뿐이죠. 원래 공부도 잘했지만 그렇게 1년을 치열하게 공부한 조카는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국내외 여러 명문대학에 합격을 이루었고 고심 끝에 미국 유학길에 올랐어요. 미국행 비행기에 오르던 날 우주는 감격에 눈물 짓는 시어머니를 향해 고백했습니다. 사실은 큰엄마가 지난 1년간 아무도 모르게 공부를 도와줬다고요. 큰엄마가 마음을 잡아주지 않았다면 좌절한 나머지 방황했을지도 모른다고요. 그렇게 조카의 유학길을 눈물로 배웅한 시어머니는 곧장 저를 찾아왔어요. 1년 몇 개월 만에 마주한 시어머니는 저희 앞에 넙죽 머리를 조아리더군요. 존댓말까지 써가면서 우주를 가르쳐 준 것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했고 과거에 그릇된 언행 일체에 대한 사과까지 거듭했어요. 저와 저의 친정을 업신여기던 태도 따위는 찾아볼 수 없었죠. 저는 시어머니의 존댓말을 정중하게 거절하고 마침내 숨겨왔던 속내를 드러내었습니다. 작년에 가지고 오셨던 돈가방 말인데요. 가방 2개 합쳐서 한 5억쯤 되죠 아마? 역시 교수 며느리라 머리도 명석하구나. 세어보지도 않고 그게 계산이 된다든?
대충 어림짐작으로요. 근데 이제 와서 그 돈은 왜? 다시 가져오시라고요. 기왕이면 조금 더 보태서 10억 채워주시면 계산 깔끔할 것 같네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뜻밖이라는 듯 고개를 갸웃하며 저에게 되물었어요. 10억이면 되겠니? 더 필요한 건 없고? 일단 지금 당장은요. 그래, 그러자꾸나. 할미 입장에서 내 새끼 가르친 값은 치러야지. 암만. 시어머니는 그 길로 10억 현금을 제 앞으로 가져왔어요. 장인에게 주문 제작했다는 다이아몬드 반지는 덤이었죠. 저는 다이아몬드 반지는 거절하며 현금만을 챙겨들었죠. 결국 저의 목적이 시어머니의 돈다발이었냐고요? 당연히 아니죠. 제가 현금, 그리고 시어머니와 함께 도착한 곳은 어느 외땅 고아원이었습니다. 그 고아원은 친정 부모님께서 빠듯한 살림에 평생 후원을 이어오셨던 인연의 고아원이자 저와 시어머니의 방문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상교육 봉사를 해왔던 곳이었어요. 마침 친정 부모님이 연세로 인해 무상교육 봉사를 이어갈 수 없었던 탓에 잠시간의 교육 공백이 빚어진 상황이기도 했고요. 저는 시어머니가 가져온 10억의 현금을 고아원 교육비로 기증했어요. 물론 기증자 명의는 시댁으로 했죠. 그리고는 시어머니에게 진심 어린 말씀을 드렸어요. 잘 보세요, 어머님. 음? 여기 있는 아이들은 앞으로 양질의 교육을 받아 보다 나은 삶을 꾸려나갈 수 있을 겁니다. 사회 정의를 위한 판검사가 될 수도 있고 아범처럼 인류 발전을 위한 과학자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양질의 교육과 삶의 기회는 지금 이 자리, 어머님과 시댁의 보살핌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 잘 보고 가슴에 새기세요. 가문의 명예는 이렇게 쌓아가는 거예요. 불법 뇌물, 부정 입학 청탁 같은 행동이 아니라요. 고맙고 미안하구나. 이렇게 좋은 며느리를 두고 내가 무슨 못된 짓들을 했었는지. 그놈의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서는. 괜찮습니다. 아니야. 그래도 말로만 사과하는 건 아닌 것 같다. 진심으로 사과하고 계시잖아요. 저는 그거로 충분합니다. 아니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야. 나도 무언가를 좀 해놓아야겠다. 그날 시어머니는 고아원 아이들을 밤늦게까지 손수 돌보았습니다. 저도 아이들에게 공부를 가르쳤고요.
늦게까지 봉사를 하다 지친 걸음이지만 행복한 얼굴로 돌아서는 시어머니의 모습은 포근하고 인자한 친할머니 그 자체였죠. 그렇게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시어머니는 고아원 아이들을 손수 돌보며 가슴 깊이 느낀 바가 있었던 모양인지 저와 고아원에 첫 방문했던 그날 이후로 여러 복지재단을 오가며 봉사활동을 시작하셨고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어요. 옛날 같았으면 사치부리기에 쏟았을 돈들을 알뜰살뜰 모으고 모아 사회의 그림자를 걷어내기 위한 기부활동도 하고 계시고요. 시댁 식구들도 시어머니와 함께 봉사활동을 다니느라 분주해요. 덕분에 한물간 채로 돈만 많은 몰락한 명문가라는 평가는 이제 없어요. 역시나 명문가는 명문가구나 하는 감탄만 있을 뿐이죠. 제가 직접 공부까지 시켜 미국 명문대에 유학 보낸 조카는 마침내 자신의 진로를 선택했다는 전화를 걸어왔어요. 미국에서 경영학 박사 학위를 취득한 뒤에 사업 경영가가 되고 싶다더군요. 저는 그런 조카에게 대견하다는 말을 전했고요. 세상에는 저와 남편 같은 학자도 필요하지만 안정적인 경제를 위한 사업가도 분명 필요하니까요. 남편은 지금 이 시간에도 불치병과 난치병 극복을 위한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고된 여정이지만 얼굴만은 늘 웃고 있죠. 저 또한 대학교 전임 교수직을 이어가며 청년 결백한 교육자의 신념을 지켜나가고 있답니다. 앞으로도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삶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